에릭은 한창 신화활동으로 바쁘던 시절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소중한 여자친구가 있다고 고백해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여자친구와 사귄 지 2년 가까이 됐다는 그의 발언에 팬들은 놀랐지만 에릭은 더욱 자세히 이야기했다. 예전에 큰 인형을 선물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인형을 받고 여자친구가 무서워하는 거예요. 나중에 알았는데 혼자 있는 인형이 무섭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여린 우리 애기에게 내가 든든한 남자가 되어주고 싶습니다. 그가 밝힌 여자친구는 몸매가 예쁜 외동딸이라고 했다. 이 인터뷰 이후로 에릭과 그의 여자친구는 수차례 데이트 장면이 포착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다. 에릭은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당시 연예계에서는 그의 여자친구가 배우 김희선이라는 소문이 기정사실처럼 퍼졌다. 그러나 두 사람의 관계는 순탄치 않았다. 에릭은 어느 날 방송에서 생방송 중 여자친구에게 공개 청혼을 하겠다고 예고했다. 이 소식에 김희선의 어머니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. 에릭이 술이라도 마셨나요? 왜 그런 말을 했죠? 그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고 딸이 아직 연애할 나이가 아니다며 쓴소리를 더했다. 결국 에릭의 공개 청혼은 실패로 끝났고 그 사건은 에릭의 흑역사로 남게 되었다.